사진 찍었어?
어?
사진 찍었어?
아니, 많이 못 찍었어.
아무래.
나도 이렇게 화장해보고 싶다. 집에서.
해보세요.
근데 안 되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네.
아, 여기 막힐 수밖에 없.
색깔이 어떻게 될까요?
검은 찐남색인데 거의 검은색이랑
찐 남색.
베이지색.
비슷하고, 그리고 위에 흰색, 아래 검은색이 거.
검은색.
아, 콤비로 입으시는구나.
예.
네.
그러면 신부님 블랙 입을 때 신랑님은 뭐 입어요?
하얀색, 검은색.
아, 그걸 이제 블랙 때 가시고.
네네네네.
그럼 나머지 요 두 벌을 신부님 나머지 드레스에 코디하시면 될까요?
아, 네네.
신부님 이제 고개만 돌려서 우리 신랑 신부님 코 한 번만 예.
이거 다 들고 있어야 돼요?
오케이. 오케이. 이제 신랑 신부님 좀 가까이 가셔서 코 거기서 빼고 됐다. 거기서 이렇게 됐다. 됐다. 이 밑에 이렇게 보고 있어요. 오케이. 자, 이거 지금 볼레로 빼주세요. 4번 찍을게요. 여기 뭐가 있다 정도만 보고 계세요. 입술에 힘 빼고
어머머머머머.
웃으면서 신랑님도 밑에 보면서
아이고.
아니에요.
너무, 너무.
So much다.
아니. 어머머머. 뭐가 나올까?
권현주 독주회.
독주회.
꽃장식 안 하시죠? 이거 보세요. 이렇게 이렇게 거울로 보세요.
이게 더 예쁜 것 같아.
그래요?
나도.
들고 계세요?
이건가?
오케이, 한 번 더 갈게요. 좋습니다. 지금 하나.
피부가 엄청 좋으시다,
좋으시죠?
근데 아까 김상준이 모공 다 보인다고.
김성준이가 뭐니? 에휴.
옷 좀 덮을까요?
네, 살짝 엎어드리고.
응.
혹시 떨어진 거 있으면 모르잖아.
응.
갈색 있고 안에 쪽 이렇게 넣으면 되겠지.
어. 응. 아, 무거워. 어.
아, 가자. 어우, 냄새 미쳤어. 많이 먹어 오늘. 연주가 제일 고생해.
자극적인 거.